가자!
어!
어, 가잔다.
아, 씨,
어.
어.
터졌다.
일.
아, 씨.
이 번 들어와. 이 번.
일갈님 마이크 안 돼?
아, 터졌어.
어.
아,
아, 나,
<clears throat> 일 번 봐야 돼.
아, 송풀.
일 번.
일 번 봐야 돼. 일 번 공절.
공절, 공절, 공절.
나 다시 굴러.
공절.
나 죽어.
우선은, 아,
일 번만 죽여보자, 일 번만.
죽어. 아.
일 번 컷!
영절이다.
나이스.
우리 첫, 첫타 누구?
갸름이.
저였어요.
쓰리, 투, 원, 고. 사.
아, 뺐나?
나 직변이야.
어.
공절한다, 쟤.
괜찮아, 괜찮아.
일 번 가는 중.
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
일 번 가는 중.
격차, 격차.
공절 먼저, 공절 이,
이 번을 가야 돼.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, 이 번. 이 번 공절.
육 번 영절. 아, 나,
이 버려, 이 버려.
이 번 미는 중.
삼,
이 번 가는 중.
나 죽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삼 번. 삼 번, 삼 번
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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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
아, 나야, 나야.
가는 중.
사 봐.
사,
나
사 봐, 사.
사, 컷,
영절이야, 영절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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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오케이, 다시 삼 번. 이 번 개피다. 이 번, 이 번 잡고.
공절은 다 빠졌어.
이 번 잡고.
칠 영절.
삼 컷, 오 번, 오 번.
오케이.
칠 영절 들어갔어.
어. 아, 피인 계속.
영절 들어가 있대.
어, 오 번면 돼, 오.
좀만 드릴게요.
오 번 가는 중.
육 번 개피다, 육 번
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.
육 번 갈 거야,
개피.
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.
육 번 갈 거야.
오케이. 부활 줄어라.
이건 뭐야? 언제
고. 오 번 찍어? 일.
일 버려.
남도 좀 타.
어, 나 죽는다.
불렀다, 불렀어.
어.
뒤로, 뒤로 굴러.
나야, 나야, 나.
일 번, 일, 이 다 빠졌어, 공절. 일 번 가는 중.
아, 맞춰.
음, 일 번 가는 중.
영절이야. 공절은
이 번.
누나.
두 개 다 빠졌어.
나, 나, 나.
음, 스폭이야, 스폭!
공절.
나 충즉.
아, 안 들어갔다.
이 번.
이 번 딸.
이 번.
사, 사,
삼 번,
삼 바로.
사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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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봐, 오.
사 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오 번.
아, 나 일단 부활 중이긴 하거든?
나 죽었어.
부활 다 들어갔지.
서브 받을게, 받을게.
아, 영절이다,
오케이, 오케이.
오 번 해봐.
근데.
공절 할게요.
야, 쟤네도 부활
오 번 해봐, 오 번.
치유 매즈 중.
받았는데?
치유 자, 치유 자.
오 번, 오 번. 좋아.
오 번 가는 중이야.
어.
공절, 공절. 아, 나 바로 끊겼다.
좋았어요,
치유 매즈 중.
오 번 가는 중이야.
치유 가, 치유 자.
오 번만 죽여봐, 오 번만.
안 되겠다.
아, 다시 죽었어.
이갈리 혼자.
죽었어.
삼 번 가능?
아, 안 되겠다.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한 볼게. 쓰리, 투, 원, 고. 삼 훅 틀어. 일.
오케이, 일 번.
야.
일 번 본 침묵.
저기 공절.
음.
일 번
아, 옆으로 올랐다.
일 번만 봐, 일 번만 봐, 일 번만.
침, 공격 남았어. 일 번 남았어. 일 번 남았어. 일 번 남았어.
불러있어. 이제 풀려요?
괜찮아. 사 번 충이 없다, 사 번 충이 없다, 사 번.
오케이, 사 번 가.
아, 나 영절이야, 영절.
사 번 갈게, 사 번 갈게.
사 번 가, 사 번 가, 사 번.
다 뛰어났어.
사 번 가는 중.
다 뛰어났어.
풀어줄 수 있는 사람.
사, 오,
육 번 영, 육 번
오케이.
오, 오, 오,
오 번,
영절.
오, 오, 오.
오 번.
번.
오, 따로 가, 따로 가.
수더.
나 육 번 가는 중.
오케이, 나 일 번 갈게. 일 번 갈게.
아, 육 이제.
나 육 번 가는 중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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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, 삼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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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살았어.
나 죽변이야, 나
일 번
삼 버려.
죽변,
한 줄.
삼 버려.
죽변, 죽변, 죽변.
일 번,
아,
삼 버려.
일 번 공절 있어.
매주죠.
어, 일
아, 안
일 번 공절 있어.
끊었어. 일 끊었어.
되겠다.
끊었어.
아직 불러 있어.
나 죽어요.
어.
일 번 계속 갈게, 이제. 일 번 공절. 아, 나이스. 일 번 한 줄. 영절 끊어. 일 번 컷.
일 번만.
죽었습니다.
나 잠깐 보는 중.
삼 번 중. 졌다, 이거.
처음에.
아,
로우 보자, 로우 보자, 로우 보자.
그냥 가도 돼. 그, 어. 아, 상대 신차 없잖아.
아, 그러네.
아, 아, 아.
가자, 고.
삼, 삼.
네, 살아.
일 번,
컷.
한번
살아.
일 번, 일 번 한 줄.
끊었어. 어.
풀 수 있나?
저요.
일 영절, 일 영절.
일 번 영절.
어.
아,
나
일 번 대.
일 번 계속 가는 중.
영절이야.
앞라인 공절 한 번.
음.
이 번
어, 사 번만 돼,
C
할게.
공절한다,
사 번만 돼.
영절까지.
이
공절한다.
C 영절 들어갔어.
번. 사 번 볼게, 이제 사 번 볼게.
오케이.
사 번.
사 번 보는 중.
오 번. 오 번. 이 번 볼게, 이 번.
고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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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 번 볼게.
어.
음.
이 번 한 줄.
영절 들어갔어요.
일 번 로브 시연 중.
어.
저기 공절.
이 번 공절 있다.
지금 스폭이야.
오케이.
이 버려, 이 버려.
치유는 자, 일단.
일 번 왔어, 왔어.
치유 연매즈 할 거야.
일 번 돌릴게.
어, 일 번.
일 번, 이 번.
아, 나야, 나야.
일 번 돌릴게.
육 번 영절 중.
어.
일 번 한 줄. 잠깐 버리는 중. 나.
삼 번
아니, 아니,
어, 버려, 버려, 버려.
보지 마,
뭐 마무리.
삼 번 육, 삼 번 육, 구.
삼 번 보지 마, 삼 번 보지 마. 어.
나
오케이, 간다, 이제.
삼 번 안 봐도 돼.
오 번 한 줄, 오 번 한 줄.
오 번 가자, 오 번 가자, 오 번, 오 번.
육 번 다시 재워.
아,
오 번 컷.
오케이, 사 번, 사 번.
사 번 할게.
삼 번.
삼,
나 육 번 때릴게, 그냥.
사, 육 번. 넘어지고.
다시 올게.
삼 딸, 삼, 삼, 삼.
이, 이.
온다, 온다.
음, 고.
이,
잡았어. 일 번 간다.
어.
일 번 끊었어.
아, 야, 아, 나
일 번,
나
일 번 봐, 일 번 봐, 육 번
잡았어, 잡았어.
뒤로 빠져, 뒤로
육 번
봐, 육 번 봐,
빠져봐.
갈까? 육 번, 육 번?
육 번 봐.
육 번,
오케이, 육 번 봐요.
육 번.
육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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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봐도 돼, 삼.
삼, 삼 할게.
삼 번, 오케이. 삼 번 돌려.
삼 중에 없다.
나 부활 안 돼.
삼 번 굴렸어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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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 번 개피.
삼,
오케이, 컷.
사
사
사, 사, 사.
번.
번.
어, 서부종, 육 번 서부종.
아, 괜찮아.
아, 끊어.
나
오케이.
나 오 번
다시
사 버려,
따로 간 중.
나올게.
사 버려, 사 버려.
어.
육 번 갈 거야, 그럼.
나 오 번 따로 간 중.
육 번 갈 거야, 육 번.
오, 육 보드. 그냥 따로 가도 되겠다. 좀만 모아봐, 좀만.
공절 눌렀어.
사 딸, 사 딸. 스. 이, 이.
이.
이,
나야? 살아?
이 버려.
일 번.
앞라인 공절 한 번.
티 매즈 중, 티 매즈 중, 티 매즈 중.
공절 한 번 들어갔어.
이건 공자 빠지, 이건 공자 빠졌다.
어. 티 자, 티 자.
어.
이 번 영절 중.
오케이.
이거 오, 오.
아, 뒤로 빠져요.
티 연매즈.
아, 나 영절이야. 아,
티 연매즈.
오 번? 오 번?
오 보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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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
버려, 버려.
오 버려.
삼 번.
침묵이라서 아무것도 못해.
이 번, 이 번 쪽.
공절한다, 일 번.
아.
일 번 공절.
아,
아, 공절이 있었구나.
풀어줄 수 있나?
근데 다 바로 영절했어.
우리.
이, 이 보고 뒤에 격수 봤지?
어, 돼.
삼, 이, 이, 일, 고. 이.
이 번.
남수점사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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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일 번.
어, 일.
일 충십이다, 이거.
가운데서 공절 한 번.
삼 번 볼게, 삼 번.
삼 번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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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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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다 굴러있어.
괜찮아. 삼 보면 돼, 삼 보면 돼, 삼 보면 돼.
아, 정방. 치유
괜찮아.
얘네 소주 받았어.
영절, 치유 영절 들어갔어.
이 번 봐, 이 번, 이 번.
아, 불렀어.
이 번.
어, 이, 이, 일, 이, 일.
일 번도 일어났어. 일 번 공절.
어.
끊어.
음.
끊어. 일 번 잡았어.
이 번 가.
일, 이 봐, 일, 이 봐. 어.
이 번 갈게.
이 번. 이 번 멀어.
따로
사 번 갈게,
치유 재우고.
가, 따로
치유
사 번.
가.
보지 마요.
이 번 나 혼자, 이 번 나 혼자, 이 번 나 혼자.
사 번. 나, 나 사 번 한 중.
음.
사 봐, 사, 사, 사.
사 번.
오 번 묶어놨다.
이 번 갈게.
이.
아, 저,
이 번.
이 버려, 이 버려, 이
아, 이거
어.
버려, 이 버려.
어.
아, 병 났나 보다.
일짤,
괜찮아.
일 번 컷, 일 번
쭈 매주
일짤, 일짤.
컷. 나 수면.
중, 쭈 매주 중, 쭈 매주 중,
일단 부활 중이야.
나 수덧.
쭈 매, 매주 중. 이 번, 이 번
어.
이 번 갈게.
봐야 돼.
나 수덧. 삼 번 간다.
공절.
삼 번 간다.
오 번 간, 오 번 간,
다
오 번?
보자, 삼.
굴렀어.
오케이, 오 번, 오 번, 오케이.
삼, 오 번?
삼, 삼, 삼.
오 번 가는 중이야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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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 번?
오케이, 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.
오케이. 오 번 갈게, 그럼.
오, 오케이, 오 번.
아, 환영. 나 뺄, 뺄게, 뺄게.
나 집변 저항.
쭉 들어올 거야.
응.
고.
삼.
가는 중. 못 잡았다.
일 번
일 번.
일, 일, 일.
들어간다. 일, 번 들어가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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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이 번 가까워, 이 번.
이 번?
이 번.
나 끊겼어.
이 번 가는 중.
이 번.
야,
나 죽어.
어, 이 번.
앞라인 공절 한 번 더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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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어.
아, 삼 안 돼, 삼 안 돼, 삼 안
오케이. 삼 번. 삼 번 가면 돼. 삼 번 가면 돼.
일 번 공유 중.
오케이.
아,
나 또 올랐어.
일 번 개피.
돼. 컷.
마무리, 오케이.
사 개, 사, 사, 사.
사 번 갈게.
아.
육 번 봐줘야 돼.
사가 그냥, 그냥 안 까도 돼.
이 번 일어났어.
음, 육 번.
이, 이.
육 번 치보야. 육 번 치보야.
나 이거 좀 정화 좀.
육 번 영절, 육 번 영절.
칠 번만 깎게. 일 번 간다.
어, 삼 봐, 삼 봐.
삼 번. 오케이.
어.
나
넉백.
격수 봐, 격수.
영절이야. 부활은 해줬거든, 나?
어, 격수 봐. 격수 봐, 삼, 사.
오 번 갈게. 오 번 갈게.
어, 오.
공절 한 번 했어.
한 번 내가 마무리할게.
격수 까면 돼, 격수.
한 번 마무리했어.
오 번.
음.
치유 재울게, 치유 재워.
일 번.
일 번 간 중.
잘못된 대상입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, 다 지워뒀어.
아,
가면 돼!
나야, 나야, 나야.
일 번.
오케이.
일 번
어.
아, 나 먼저 골랐어.
때려버렸다.
둘 다 대역이야.
또 올랐어.
야, 너, 어.
괜찮아.
저 버려야
일단,
일 번 공절.
어, 공절이야, 공절이야.
어, 나이스.
육 번이야. 일
일 봐, 일 봐.
끊겼다. 일 번 봐야 돼.
번 봐, 일 번 봐, 일 번 봐, 일 번 봐.
일 번 봐야 돼.
일 번만 봐. 육 번 잡어.
공절 한 번 했어. 아, 안, 안 골랐다.
음, 육 번 봐줘.
아, 나 너무 넘어졌어. 충십.
육 번.
아,
버려, 육 버려.
버릴게. 이 번 갈게.
이 번 할게, 이 번. 발배.
나 찍을 수 있음?
대역 깨졌고, 넉백.
나 수면이야, 수면.
이 번 컷.
나 좀 돌아.
찍어줄게.
죽었어.
어, 잘못 찍었다. 미로 찍었다, 나.
죽었어요, 저.
나쁘잖아, 나쁘잖아. 아, 치유 안 굴러.
타고 올게.
타고 갈게, 타고 갈게, 타고 갈게, 타고 갈게.
할만해, 할만해. 어, 오 봐, 오, 오, 오 봐.
치우, 치우 가는 중, 치우. 오 번 간다, 이제.
어, 어, 오 번 가.
한 번 굴러있고.
나 그냥, 그냥,
어, 오 번 가면 돼. 오 번 가면. 따로 가, 따로 가, 그냥 따로 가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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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, 내가 갈게, 오 번. 삼 번.
일 번 왔다.
한 번 가는 중.
일 번 뛰어.
음, 여기 하나 재워놓고 있어, 검성.
오케이.
삼 번.
이번도 왔어?
음.
이 번 봐줄게, 같이.
검성 하나 어딨어?
뒤에 사.
예.
고.
나 직변.
아, 직변.
일 번, 일 번 공절, 일 번 공절.
버려, 버려.
아, 야, 나 굴른다.
일 번.
아, 미안. 아,
나 굴러있어.
이 번, 이
다 굴러, 다 굴렀어.
빨.
번 미는 중, 이 번 미는 중, 이 번 미는 중.
아, 안 굴렀다. 아, 굴렀다.
오 번 갈게.
풀리면 갈게요. 오 번.
오 번 갈게.
음, 격수 봐, 격수 봐.
사 번.
일 번,
어.
그 다음 사 번.
어. 사 번, 육 번 소부했어, 소부했어.
어, 사 봐.
이 번.
오케이, 일 번 봐야 돼. 일 번. 이 번 오케이.
막고 있어, 나.
이 번.
이 번 개피.
이 번.
이 번. 일 번 그 다음. 일 번 넉백.
일 번.
나이스.
뛰어났고.
그 다음 삼 번.
일단 부활 중이야, 나도.
어.
나 가는 중.
삼 번.
아, 안 된다.
오 번 딸.
혹시 쿨이야. 이거 접어야겠다.
어, 나 생자 쓸까?
오 번, 오 번 죽일게요.
이거 할만한데?
써봐.
할만해.
써봐, 써봐, 써봐.
아, 잠깐만.
나도, 나도 같이 잘게.
어, 어.
어.
좋았어.
할만할 것 같은데.
야, 나,
오 번 가자, 오 번.
좀 오래 싸워줘.
잠깐만, 잠깐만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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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씨.
오 번 가는 중.
가는 중.
나, 나 이제 맞아.
음.
오래 싸워요.
나 좀 돌아볼게.
이 번 탔다.
나 찍을 수 있어? 찍을 수 있어? 찍을 수 있어, 남주?
이 번 탔다.
찍었어.
찍고 부활 중.
오케이.
찍었어, 찍었어.
아, 야, 뒤에 이 번 왔어.
안 되겠지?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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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어,
이 번만, 이
해봐.
탈게, 탈게.
번만.
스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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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폭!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공절, 공절!
탈게.
오케이.
이 번, 이 번.
육 번 매즈.
치유, 치유 연계. 어.
오케이, 확인.
오케이.
일 번 왔어.
일 번 왔어, 일 번. 일 번 왔어.
어, 끊었어.
공절이야.
치유 연매즈 한 번 더.
나이스.
한 번 더.
일 번 내가 잡아.
나 이제 죽어.
소, 끊겼다.
치유 연매즈 끝이야.
타고 올게, 타고 올게.
삼 봐, 삼, 삼, 일, 삼, 일, 삼.
수면이야, 수면.
오케이. 나도 넉백.
아, 안 될 것 같은데?
우리 두 명 다시 가는 중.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수면이야. 영 초.
나 그냥 버텨.
중앙에서 가는 중.
사 번 중에, 사 번 중에 없다.
나,
어, 삼 번 가봐.
아니,
나 생자
부활해볼래?
나 지금 부활
썼어.
어,
어,
중, 부활하고 있어,
소부정, 오케이, 확인.
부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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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
부활하고 있어, 부활하고 있어.
소부, 나이스, 소부, 나이스, 소부.
치유 영절, 치유 영절, 치유 영절
사 번 가는 중. 사 번 가는 중.
오케이.
들어갔어.
사 봐, 사!
이 번, 이 번 왔어. <laughs> 이 번.
사 자르고.
오케이, 오.
오 번.
이 번 공절 빠졌어.
오, 삼 가자, 오, 삼.
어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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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봐. 육 봐, 옆에 있잖아.
나 삼 번 견제 중.
어.
아, 영절이야.
괜찮아.
괜찮아.
그냥 자.
이겼어, 이겼어.
일 번, 이 번 공절해, 공절해, 공절해.
괜찮아.
이거 뭐,
그러면 졌어.
이겼어, 이겼어. 이겼어, 이겼어.
격수 없어, 저기.
어.
이거 뭐 균돌 써도 될 정도냐, 이거.
일 번 연결 중.
아, 영절이야?
이 번.
사 번도 왔고.
정화 좀.
어, 나 자, 불러있어.
상치 먹어.
아,
일, 이 번, 일, 이 번.
어.
<clears throat> 나야.
일! 일이야!
일 번.
나, 미, 나 미리 빠졌거든.
어.
일 버려.
이 번, 이 번.
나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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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일 번 가는 중.
이.
이 번 끊어? 아, 못 끊어. 이 번 개피, 이 번 개피 밀어.
다시 남주 쪽, 남주.
어.
오케이.
공절, 공절.
치 매지 중. 안 돼, 안 돼.
삼 번 갈게.
일 번 공절 빠졌어.
공절, 공절.
어.
들어갔어.
치
삼 번 갈게, 삼
아,
매지 중.
번.
중앙 들어갔어.
삼 번.
치 매지 중. 치 매지 중. 치 자.
삼 번 간다.
삼 번, 삼
치
치유
번, 삼 번.
잔다.
연계까지.
야.
어.
아, 안 들어갔다.
아, 미안, 이거 후루 불러져 있어.
삼 번 가는 중. 아, 또 없어.
나야, 나 버텨.
이번 달!
아, 아.
아, 일갈님 죽었다.
삼 번 가는 중, 삼 번. 삼 번 딸.
삼 번, 삼, 삼.
나 좀 돌아.
아,
안 될 것 같아. 이거 버리자, 버리자.
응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뭐 유틸 당했나? 공주? 다 써.
자, 쓰리, 투, 원, 고. 앞라인 찍어, 그냥. 찍어! 오! 야, 씨.
삼 번. 삼 번.
음.
삼.
공잘.
불렀어.
사 번 가야겠다. 사 번 가야겠다.
어, 삼, 사, 삼, 사.
사 번 돌렸거든?
사 번.
사 번 돌렸거든?
치워줘, 치워줘, 치워줘.
사 번 간중.
어, 일,
일 번. 일 번.
일.
저요.
삼,
삼.
아, 중에 시켰고.
오케이. 삼 번.
삼 번 간중.
이,
컷.
이 번.
이 번.
육,
거리가 너무 멉니다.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아, 나 불정대역니까.
고.
버려. 일.
어, 일
아,
야,
번 세게 봐야 돼, 일 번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저요, 저요.
딜도 버려.
나야, 나야, 나야.
어, 나 공절.
수면 더. 나 수면 더.
아.
공절 뒤로 굴러.
아, 한 번 더.
나 영절이야.
일 번 가는 중이야. 일 번 가는 중이야.
아,
아.
어, 집 매즈 중. 집 매즈 중.
일 번.
일단 자고 죽어라.
상체 풀이구나.
일 번 간중.
어.
아, 나도 상체 쿨이야.
나, 점.
까비.
일 번은 컷.
음.
그 시선 뺏겨가지고.
어, 끝났네. 고생했어요.
오케이.
와, 됐어요.
좋습니다.